비가 많이 오는 유월의 어느 여름날입니다. 비가 오니까 어디 갈 곳도 없고 심심했던 박형님을 모시고 불장골 저수지를 볼 수 있는 공주 디저트 카페 엔학고레에 왔습니다. 방금 가마우지 보셨죠? 바로 불장골 저수지 옆에 위치한 디저트 카페이고요. 사람들이 참 많이 찾습니다.
나 앞으로 털 많이 빠졌어.
입구에는 터줏대감 고양이가 있는데 박형님께서 털을 긁어주고 계십니다.
시원하지? 아오, 아오, 시원해?
좀 귀찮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뭐 네 맘대로 해 이런 느낌이죠.
응?
내부의 모습이고요. 비가 옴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오셨습니다. 창밖 풍경도 참 좋죠. 선봉도 근처에 있군요. 저희는 시그니처 엔학고레와 흑임자 크림 라떼를 시켰습니다. 그리고 소시지 빵도 하나 시켰고요. 창밖을 바라보고 있는 박형님의 모습, 예쁜 카페입니다.